안녕하세요, 코인제이제이입니다. 최근 바이낸스 사이트가 한국어 버전이 지원이 안 돼서 헤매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보다 쉽고 간단하게 로그비트 회원가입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고 천천히 따라해주세요. 혹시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신다면 아래 링크로 통해 일 대일 문에 남겨주세요. 손쉬운 로그비트 회원가입. 첫 번째, 영상 아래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로그비트 사이트를 접속하셨다면 반은 성공하신 거예요. 영어로 되어 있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차분히 위 영상을 보고 차분히 클릭. 좌측 상단에 있는 메뉴바를 클릭 후 이엔이란 글씨 클릭 후 한국어로 변경. 이모티콘란은 추천인 입력란이어서 가려놨습니다. 헷갈릴 수 있으니 일부러 이모티콘으로 가려놨습니다. 두 번째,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기. 이메일을 입력합니다. 비밀번호 입력합니다. 비밀번호 재확인 입력합니다. 참고로 추천인 없이 가입한다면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안됩니다. 난 죽어도 할인은 안 받아 하시는 분은 안 받으셔도 되지만 할인받는 건 당연한 거겠죠. 참고로 링크를 통해 들어가셨다면 추천인은 입력이 돼 있습니다. 세 번째, 계정이 등록이 되었다면 계정을 사용해야겠죠. 그러기 위해선 가입한 이메일에 들어가서 확인만 누르면 됩니다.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메일 인증 클릭하고 자동으로 로그인 창으로 넘어갈 거예요. 네 번째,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면 로그인 완료. 똑같이 좌측 상단 메뉴바 눌러서 한국어로 변경. 회원가입 후 삼 단계 인증과 오티피 인증, 삼 단계 인증과 오티피 인증을 하여 추가적으로 나의 자산을 보호하기 당연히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인증을 진행하면 입출금 상향됩니다. 당연히 자산을 보호받기 위해선 이 차, 삼 차 잠금을 해야겠죠. 오늘은 로그비트 거래소 회원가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